인류의 정신세계를 이끈 위대한 사상가 TOP 5. 소크라테스의 질문. 오늘 한국의 어지러운 현실을 바라보며 어떤 지혜가 우리를 이 혼돈에서 구할 수 있을까 생각해 봅니다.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는 것에서 참된 지혜의 시작이라고 가르쳤지요. 우리는 얼마나 자신을 알고 있을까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주장이 아니라 자신을 돌이켜보는 지혜가 아닐까요? 공자의 인. 오늘 우리의 갈등은 점점 깊어지고 있습니다. 세대 간, 계층 간, 지역 간 분열이 우리 사회를 흔들고 있습니다. 공자에게 인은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 타인을 자신처럼 여기는 마음이었습니다. 자신이 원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 행하지 말라는 그의 말은 동양판 황금률이라 할 수 있지요. 타인에 대한 존중과 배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꼭 필요한 덕목이 아닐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가르침은 단순하지만 혁명적이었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더 나아가 원수를 사랑하라고 가르칩니다. 정치적 견해가 다르다는 이유로 가족 간에도 갈등이 일어나는 현실. 예수라면 어떤 말씀을 하실까요? 먼저 내 눈 속에서 들보를 빼내어라. 자신의 잘못은 보지 못하면서 타인의 결점만 지적하는 우리의 모습을 꾸짖고 있습니다. 사랑은 말이 아닌 행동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사랑의 실천이 아닐까요? 부처의 중도. 혼란의 시대일수록 부처의 지혜는 더욱 빛나지요. 부처는 극단에 치우치지 않는 중도를 가르쳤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어떤가요? 진보와 보수로 나뉘어 극단적으로 대립하고 내 편이 아니면 적으로 규정하는 이분법적 사고에 빠져 있습니다. 욕망과 집착에서 비롯된 갈등을 넘어 함께 공존하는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오늘의 현실을 바라보며 부처의 중도와 자비의 가르침이 절실히 필요함을 느낍니다. 간디의 비폭력. 간디는 20세기를 대표하는 위대한 사상가입니다. 그는 비폭력 저항을 통해 인도의 독립을 이끌어냈습니다. 간디에게 비폭력은 단순한 전략이 아니라 삶의 철학이었습니다. 극심한 대립과 갈등 속에서 서로 상대방을 비난하기에 바쁜 우리에게 간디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먼저 변하십시오. 당신이 꿈꾸는 그 사회의 모습을 직접 실천하십시오. 오늘 우리는 위대한 사상가들의 가르침을 되새기며 우리 모두 이 시대의 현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